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텃밭에 가자입니다. 오늘 휴일이라 밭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수박, 애플수박을 이렇게 쫙 심어 놨습니다. 두 줄은 줄기 세 개를 받아서 키우는데, 어미순을 적심하고 줄기 세 개를 받아서 키우는데, 두 개는 이렇게 그물로 이렇게 올라가게 키울 거고요. 하나는 한 줄기는 이렇게 까만 이렇게 고추끈인데, 고추끈을 위로 천정으로 묶어 가지고 이렇게 한 줄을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달아 올려서 키우려고 이렇게 Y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지금 이제 요즘은 벌이 많이 없잖아요. 그죠? 벌이 많이 없어 가지고 인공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사람이 수정하기도 하고 수정액을 통해서 수정하기도 한데, 오늘 아침에 올라와서 보니까 어, 수꽃은 잎이 쫙 활짝 펴 있는데 암꽃들은 잎이 안 펴 있어 가지고 수정해 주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수정하는 방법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수정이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건데 수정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암꽃이 꽃을 활짝 펴 있어야 되는데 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수정하는 방법, 인공 수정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러분 보시면, 자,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 요거는, 요게 이제 수꽃입니다. 수꽃. 수꽃은, 암꽃은, 이게 암꽃인데, 암꽃은 이렇게, 이렇게 수박이 이렇게 달려서 나옵니다. 이렇게. 암꽃, 수꽃은 아무것도 없이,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꽃만 펴서 나오는 게 수꽃이고, 이렇게 수박이 달려서, 이렇게 수박이 달려서 나오는 거는 암꽃이거든요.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은, 요 수꽃을 이렇게 수술이 있는데 안에 수술을 암꽃에다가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자, 이렇게 비벼주시면, 골고루 비벼주시면, 자, 요게 이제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은 이렇게 수정, 그 수정을 해주는데, 수정을 하면 요게 수정이 된 거는 이제 한 며칠 있으면 이렇게 커질 겁니다. 수정이 안 된 거는 여기 떨어져요, 자동으로. 그거를 보고 수정이 됐다 안 됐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박 종류, 애플수박, 그냥 큰 수박, 이런 것들은 다 아들순에서 수박이 달리기 때문에 손자순 나는 거, 그 다음에 덩굴순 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잘라 주셔야 수박이 빨리 크고 잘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정을 해서 이렇게 한번 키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있는 요거, 요 꽃이 암꽃입니다. 암꽃. 여기 수박에 달려 있잖아요. 그죠? 수박에 달려 있는 암꽃. 자, 여기 이제 수박이 안 달려 있는 이게 수꽃입니다. 수꽃. 이게 수꽃이 여기 있습니다. 수꽃을 잎을 떼도 되고, 잎을 이렇게 하나씩 떼가, 아이고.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수꽃을 암꽃에다가 이렇게 비벼주세요. 네, 전체적으로 다 꽃가루가 암술에 묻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음, 해주셔야 이게 이제 잘 자랍니다. 여기 밑에 보니까 여기 수정이 돼 가지고 벌써 하나가 커가고 있네요. 이게 수정이 된 것들도 커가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박 종류는 아들순에서 수박이 달리기 때문에 옆에 끝까지 나는 것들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더 잘라주고 이렇게 위로 공중으로 어, 이게 올려서 재배하는 이유는 바람이 잘 통하게 해서 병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직으로 올려서 음, 재배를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여기 암꽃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만 수정해서 하나는 떨어뜨리고 하나만 수정해서 키울 건데, 가까이 있는 것보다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에다가 수정을 시키겠습니다. 수정하는 거는 암술을 수술에다가 문지른다. 이게 이제 그냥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인공수정. 벌들이 이렇게 하고 가, 가기 때문에 이렇게 묻혀주시면 이, 삼 일 있으면 또 이게 클 겁니다. 자, 아들순들, 이게 손자순들 나는 거 이렇게 다 잘라 주시고요. 밑에 그 수정시킨 수, 이제 수박, 수정시킨 수박 밑에 있는 꽃들이나 이제 손자순들은 웬만하면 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 있죠. 이게 수정이 안 된 수박은 이렇게 그대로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다가 떨어지고, 이게 수정이 된 수박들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예, 이걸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한참 수박 꽃들이 한참 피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 수꽃은 지금 활짝활짝 피어 있는데 암꽃들은 아직까지 잎들을 펼치고 있지는 않은 것들이 많아서 수정할 게 별로 없기는 하네요. 그래서 지금 저는 애플 수박을 약간 무릎 위에서부터 수박을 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조금 더 있다가 수정을 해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수, 수박 수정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한 세 개, 세 개 정도만 수정을 해봤습니다. 이게 아침에 보통 수정하는 시간은 아침 시간이 좋습니다. 아침 시간, 아침에 뭐 아홉 시부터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까지 하는 게 수정률이 제일 좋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수정해 보시고, 이렇게 아, 손자수 나는 것들은 이렇게 다 잘라 주셔야 되고요. 애플수박 요점 정리를 하면 그냥 어미순을 적심하고 아들순을 세 개나 두 개 받아 가지고 그 세 개, 두 개 받은 것 중에, 어, 그 중에서 이제 그, 그까지로 나는 손자순들은 다 잘라 버리고 아들순만 키워서 그냥 수박을 달아 가지고 키우시면 됩니다. 거름 잘 주시고 그러면 뭐 아무런 그거 없이 덩쿨손, 그 다음에 손자순 요런 것들은 웬만하면 다 제거를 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텃밭에 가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